7번이다. 어, 어. 자, 산술기하 평균이다. 공간이 없어 별표를 더 못하겠다. <clears throat> 우리 수학 상하를 통틀었어요. 그래. 물론 뭐 기본적인 거 중요한 것들 많이 있지만 좀 심화로 이렇게 실력이 2등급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자, 가장 중요한 거를 이렇게 뽑아라 그러면 지금 여기 뽑힌다. 그러고 너희들이 수학상에 써했던 자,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분리하고요. 요거하고 이 두 개가 진짜 비밀병기다. 비밀병기. 너희가 나중에 수학 이제 수능을 치면 수학 상하는 직접적으로 안 나옵니다. 수원부터 이제 나오게 되는데 안 나온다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수원, 수투, 뭐, 예, 확통 이런 걸 막 푸는데 중간 과정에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간다. 그리고 요거 단독 문제로는 안 내는데 그렇게 막 끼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비밀 병기를 진짜 잘 챙겨 놓는 사람이 그래, 수학적으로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그래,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거다, 이거. 산술기하 평균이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수학 상하를 통틀어가 두 개를 뽑아라 하면 그거하고 이거 뽑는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하겠니? 그러니까 더 정신 바짝 차리고야. 그래. 완전히 막 이거 씹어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우리, 자, 여기는 뭐 워낙 다양한 유형도 많이 나오고, 그 개념상 자체도 중요하다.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게 이게 뭔지, 예, 이제 절대부등식을 지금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왔거든. 절대부등식의 한 종류입니다. 그런데 요 파트가 워낙 이제 범위가 넓어서 별도의 기둥으로 뽑는 거야. 다음 기둥하고. 그래서 우리 산술기하가 뭔지부터 한번 봐야 돼. 기하 평균에 대한 부등식이야.
절대부등식이다. 우리가 절대부등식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부등식을 절대부등식이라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자, 어떤 전제조건 하에서 항상 성립하는 그것도 이제 절대부등식에 엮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서는 성립 안 하지만 이 전제조건 하에서는 항상 성립한다. 이런 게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절대부등식입니다. 우리가 자, 산술평균이라는 게 있는데, 산술평균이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한번 봐봐. 일단은 선생님이 어떤 A라는 게 있는데 이게 0보다 크대. B라는 것도 0보다 크대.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0보다 큰 두 AB에 대해서 산술평균을 이렇게 하거든. 이 두 개를 더해. 더해서 나누기 2 하는 거를 우리는 산술평균이라고 이야기한다. 우리가 많이 하는 평균이지요. 산술평균. 그런데 얘는 이제 많이 했으니까 익숙한데 기하평균은 뭐냐 하면 기하평균은 이렇게 정의한다. 이 두 개를 곱해서 얘를 루트 씌워주는 거를 기하평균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정의부터 정확하게 해놓고, 그런데 얘가 요 전제 조건만 만족하면 얘가 항상 얘보다 같거나 크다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부등식이 들어온 거야. 전제 조건 하에서. 그리고 최대 최소는 등호에서 나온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등호 조건을 챙긴다. 그래서 등호는 이 A하고 B가 같을 때 생긴대. 1대 성립한다. 자, 이게 산술기하 절대부등식이다. 전제조건, 부등식, 등호조건, 이거를 까먹으면 수학하기 어렵다, 이런 거다. 그래. 아니, 뭐 간단하네요, 뭐 저거. <laughs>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점검해 보면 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챙긴다든가. <laughs> 그래. 뭐를 한 개 꼭 빼먹고야. 기하가 뭐예요? 기하 평균이. 심지어 이런 질문까지 하는 그런 학생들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자, 봐봐.
요거다, 요거야. 요거. 그런데 여기에서 많은 활용들을 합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그러니까 여기 딱 기본을 딱 지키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이게 봐봐. 왜 이렇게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해보는 거야. 해보는데, 요런 식을 이제 봐봐. 여기 원래는 산술평균이고 여기 기하평균인데 이 분모가 2가 있으니까 귀찮잖아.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했는 식을 더 쓴다. 그래서 어떤 식을 쓰느냐면 A 플러스 B가 두 배의 루트 AB보다 같거나 크다. 요렇게 해가 이 부등식을 더 많이 쓴다. 요렇게. 요거보다는. 요거는 개념상 나오는 거고야. 그렇지? 그러니까 2가 저쪽으로 넘어간 거야. 그래서 원래대로 산술평균은 2로 나누어서 산술기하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자, 보자. 우리가 항상 이제 봐봐. 저런 거를 할 때 요렇게 논리적으로 가면 전제조건과 등호조건이 자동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산술평균 요거 있지, 기하평균 있는데 요거 한번 봐봐라. 요 두 수에 더했는 거. 선생님 이런 거를 A라 해볼게. A 플러스 요거. 여기 뒤에 있는 걸 B라 해볼게. 두 배의 루트 AB. 자, 이런데 얘가 크기를 비교하라는 거잖아. 대소관계를 비교하래잖아. 우리 실수의 대소관계의 가장 기본은 두 수를 빼가 얘가 0보다 큰지 0보다 작은지. 이거 구분하는 게 실수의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가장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빼가지고 해보고 싶은데 얘가 루트가 있으니까 뺄 수가 없잖아. 그렇지? 빼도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잖아. 그렇게 똑같이 이렇게 한다고. A의 제곱에서 B의 제곱을 이렇게 빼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를 논리적으로 쭉 몰고 가서 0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다면 얘가 더 크다는 거잖아. 요 앞에 있는 게. 그렇죠. 그래서 얘를 제곱하는 거야. 자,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루트 AB의 제곱을 이렇게 하라고요. 그래, 정리하지. 그럼 완전 제곱이 나와가. 자, 2배의 AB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 AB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제곱근 풀 때 항상 조심해야 된댔지. 안에 있는 부호가 0보다 작으면 부호를 반대로 빼야 되고 0보다 크면 그대로 빼고요. 절대값하고 똑같은 게. 이거 제곱을 했는데? 그럼 이게 루트하고 제곱이 사라지면서 AB가 플러스 AB로 빠질 수도 있고 마이너스 AB로도 빠질 수가 있다. 그런데 항상 플러스로 빼냈네? 여기에서 우리는 이렇게 오기 위해서는 AB는 같은 부호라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 양수야, 양수. 그러니까 이렇게 빠져. 그렇지? 그러니까 봐봐. 수학의 이제 지식이 개념이 정확하게 잡히면 그냥 이렇게 막 오는 게 아니야. 아, 그 안에 어떤 전제 조건들이 또 깔려 있구나. 이런 걸 자꾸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좋았어. 이렇게 나오면 자 봐봐. 얘하고 얘를 동량 처리해가지고야 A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돼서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으로 묶이잖아. 그렇지? 그래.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하려 그러면 여기에도 어떤 전제 조건이 있느냐 하면 AB는 실수라는 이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고. 그런데 봐봐라. 실수인데 AB가 같은 부호거든 현재까지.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도 돼. 플러스 플러스 돼도 되고요. 그런데 그런 거는 우리가 실수라는 거는 모든 실수, 양수는 실수에서 더 범위가 조건이 제약이 된 거예요. 당연히 실수야. 그러니까 자 봐봐. 현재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결론이 이렇게 왔다면. 그러면 여기서 딱 봐봐라. 얘가 등호가 0이 되려면 A하고 B가 같아야지 0이 되잖아. 이게 등호 조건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딱 보고 아, 등호 조건은 이렇게 된다면 등호 조건은 A하고 B가 같을 때입니다. 됐지? 그리고 부등식 봐라. 제곱 제곱이 0보다 같거나 크니까 어떤 결론이 나왔느냐 하면 A의 제곱이 B의 제곱보다 같거나 크다는 결론까지 나온 거야. 근데 우리는 제곱이 아니고 얘를 비교해야 되잖아. 부등식이. 그러니까 얘가 성립하려 그러면 어떻게? A가 B보다 같거나 크다로 이렇게 가려면 반드시 여기에 뭐가 필요하다고? A도 양수, B도 양수라는 조건이 필요하다.
그렇지? 그래야지 이 결론까지 간다. 그렇네. 그럼 A가 뭔데? 얘가 양수야. A 플러스 B가 양수가 돼야 된다. 자, B 얘도 양수가 돼야 돼. A, B가. 얘는 같은 부호가 돼야 되는데 두 개 더하면 양수라. 아, 그러면 최종적인 결론은, 자, 최종적인 결론은 A도 양수, B도 양수 되는 조건밖에 안 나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가 전제 조건으로 전체를 커버하는. 당연히 실수다 하면 0보다 같거나 커진다. 이렇게 플러스로 빠져나온다. 그래서 이 앞에 마이너스가 살아나고요. 이 조건까지 하니까 이 결론까지 나온다. 그러니까 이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 이런 말이야. 그래. 여러분이 아직까지, 증명은 그냥 참조만 하는 거죠. 이런 어떤 인식이 있으면 빨리 깨라. 이게 수학의 논리력이고 논술의 기본이야, 항상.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런 데다 네모칸을 비워놓고 자꾸 물어본다면 이만큼 생각해버려. 생각해보고 여기에 뭐가 들어갈지 이런 걸 자꾸 물어본다고. 그런 걸 합답형 문제라 그러는데, 추론형 문제. 그게 수능에서도 계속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렇지. 왜 개념을 중요시하는 게 지금 교육부의 기본 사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중요하게 여길 줄 알아요. <clears throat> 그래요. 그래서, 이런 요약된 결과로 우리가 어떤 거를 사용할 수 있겠구나로 돌아온 거야. 그렇지. 왜 이게 필요해야 되나? 전제 조건이. 이 부등식은 뭐를 의미하나? 역대 등호는 언제 성립하나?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이해가 되고 머릿속에 저장돼야 된다. 이런 말이야. 그래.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출발이 됐어. 출발이 됐는데, 자, 봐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한번 적용을 해 봅시다. 적용 분야가 많은데, 자, 우선, <clears throat> 적용, 그래. 뭐, 작은 기둥으로 뭐 가는 것보다 뭐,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두 양수. 자, x, y가 에 대해. 자, x, y의 곱이 5일 때, x 플러스 y의, 자, 최소값이 얼마냐, 이런 걸 묻는 거야.
자, 가장 기본적인 적용이다. 그러니까 문제를 읽다 보면, 아, 이게 누구 관련인지를, 개념이 정확하게 돼 있는 사람은 파악이 된다. 양수라는 말을 왜 줬지? 저기에. 아, 이거 봐라. 최대 최소 문제인데 양수 조건이 나왔어. 야, 산술기하일 가능성이 많겠다. 근데 딱 보니까, 곱이 어떤 값을 줬어? 곱은 5래. 그러고 합의 최소값을 구하래. 아, 됐네. 그러면 최대 최소는 등호에서 나오겠구나. 그렇지. <clears throat> 그래. 그래. 이 종합적인 문제는 이렇다. 최소값과 그때의 x, y의 값을 모두 구하래. 그때의 x, y의 값까지 한번 다 구해보자. 자, 그러면, 아, 됐네. 양수 조건 들어갔네. x도 0보다 크고 y도 0보다 크고. 그러면 x 플러스 y는 산술기하 들어가잖아. 두 배의 루트 xy와 같다고? 오케이. 그렇지. 그런데 xy가 5래. 그러면 x 플러스 y는 2 루트 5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끝나버렸지. 두 개의 합은 2 루트 5보다는 같거나 크대. 같거나 커. 그러니까 최소값이 2 루트 5가 되는 거지. 그래서 x 플러스 y의 자, 최소값은 2 루트 5다 하고 이렇게 딱 결정을 짓자. 근데 문제는 그때의 xy 2 루트 5가 되면 등호가 성립할 때거든. 그래서 등호 조건을 챙긴다. 자, 등호는 언제? 요거와 여기 같을 때 생긴다. X는 y일 때 성립하거든. 자, 그러니까 x하고 y가 같을 때 성립한다고? 여기 조건 여기 나왔네? xy가 같을 때 생겨. 그러면 봐봐. xy는 5인데, 등호 조건은 x하고 y가 같을 때 성립한다. 그러니까 x의 제곱이 5네. X는 풀마 루트 5인데 양수거든. 그래서 x하고 y가 다 루트 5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루트 5, 루트 5 두 개를 더하면 2 루트 5. 그때가 최소값이다. 이런 말이. 그렇지. 자, 봐봐.